최근 상하수도와 전기통신, 선로 등의 각종 기반 시설물에 대한 지중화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중고압선 발열에 의한 화재와 폭발 사고, 맨홀 내 유독가스로 인한 작업자들의 질식사, 맨홀 침수에 따른 시설물 고장, 승인되지 않은 작업자의 무단 작업으로 인한 서비스 장애 등의 문제들이 속출하면서 안전한 작업 환경에 대한 필요성과 함께 사회적 비용 역시 증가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텔레시스는 고민했습니다. 증가하는 사고를 줄이면서 효율적으로 지중시설물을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그 고민으로부터 IoT 맨홀 관제 솔루션 개발이 시작됐습니다. 저전력 광대역 기술인 로라망을 활용한 IoT 맨홀 관제 솔루션은 맨홀 내에서 발생하는 여러 형태의 안전사고와 지중시설물에 대한 최적화된 관리를 통해 관련 사고 발생에 따른 사회적 비용을 줄이고 작업 환경을 개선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로라망을 기반으로 편리한 원격 모니터링을 제공하고 맨홀 커버 잠금 센서와 가스 센서, 침수 센서를 통해 맨홀 상태를 관제센터에 전달해 실시간 모니터링에 의한 사고 관리 체계를 유지할 수 있게 지원하는데요. IoT 맨홀 관제 솔루션의 장점은 기존 맨홀의 맨홀 커버 교체 없이 속뚜껑에 주요 구성품을 부착할 수 있어 구축 비용을 절감할 수 있고 모듈형 디바이스로 다양한 사이즈의 맨홀에 적용 가능해 확장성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속뚜껑에는 보안성과 경제성이 높은 로라 모듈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맨홀 내 가스와 침수 등의 상태 정보뿐 아니라 겉뚜껑의 개폐 여부를 확인할 수 있고 승인된 작업자만 개방이 가능한 솔루션을 적용해 무단 작업과 도난을 방지할 수 있게 되죠. 속뚜껑 하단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가스 센서와 침수 센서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가스 센서를 통해 맨홀 내 각종 유해가스를 감지하고 엔엠에스와 모바일로 정보를 알려줌으로써 작업자의 안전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또 저전력 블루투스 기술을 적용한 침수 센서는 맨홀 내의 침수 현황을 수위별로 감지하여 역시 엔엠에스 서버와 현장 작업자에게 모바일로 정보를 전송합니다. 전송된 정보는 승인된 작업자만이 확인할 수 있는데요. 모바일을 통해 암호화된 키를 받아 속뚜껑의 개방과 잠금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에스케이텔레시스의 IoT 맨홀 관제 솔루션은 맨홀의 IoT 관제 시스템화와 기존 맨홀 시설물을 활용한 운영 구축 비용 절감, 그리고 다양한 확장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작업자의 편의성과 안전을 지원하고 권역 내 모든 맨홀의 실시간 감지를 통해 위험 요소를 사전에 제거합니다. 에스케이텔레시스는 앞으로도 모든 지중시설 업무 종사자들의 안전과 관리 효율화를 위해 첨단 기술을 지속적으로 확대 적용해 나갈 것입니다. 또한 전력과 상하수 맨홀에도 적용할 수 있도록 IoT 맨홀 관제 솔루션을 확장하고 더 나아가 모든 지중시설물에 적용 가능한 솔루션을 개발해 나가겠습니다.